이 길을 걸을 때면 발걸음이 항상 빨라진다. 하지만 이 가게 앞에 서면 발을 뗄 수가 없다. 언제 말 한번 제대로 할까? 매일 먹지도 않는 쿠키만 사서 나온다. 그런데 내가 좋아해요. 드디어 해냈다. 가 아니라 아주 엉망으로. 꿈인가? 아니네. 난 멍청이야.
야, 이지우. 내가 너 여기다가 500원에 걸었다, 이 자식아. 어? 야, 너 내 전화 웃음냐? 어? 야, 이지우. 기분이 안 좋지요?
아니야.
맞구만.
아니라고.
맞지요? 오. 야, 이 어여쁜 소녀는 누구야? 어? 지우야? 꽃잎. 봄이지, 봄. 지우야. 캠퍼스에 꽃이 필 때 이 마음에도 꽃이 피어야 응당 청춘이지. 아, 짜란. 아, 왜 얘기를 해봐. 어? 짝사랑? 연애? 고백?
좋아해요.
네? 와, 엄마 왜 막 새내기가 와가지고 선배 좋아해요 막 이랬어?
아니.
아니지? 그래, 너한테 그럴 리가 없지. 어? 어. 어. 야, 그러지 말고 소개팅 어때? 나 같이 알바하는 여자애가 있는데.
아, 됐어. 소개팅 같은 거 안 해.
왜 안 해? 뭐 소개팅은 인연 아니야?
아니야, 그런 거.
아니야, 그런 거. 지후야, 너 내가 가히 5년 만날 동안 너 연애 몇 번이나 했어? 어? 아, 이제 누구 좀 만나. 이렇게 꽃잎이나 그리지 말고.
아, 그런 거 아니라니까.
뭐 진짜 너 그러면 뭐 공모전 떨어졌냐? 왜?
어,
실패는 말이야, 다 그 성장통의 어머니 아니겠니?
성공의 어머니.
그 맥락만 같으면 됐지. 야, 그러지 말고 이따 나 알바하는데 같이 가자.
됐어, 안 가.
한번 가봐. 어? 속는 셈 치고 한번 가보자. 10% 할인해줄게.
어? 맛있다.
그치? 막 기분이 막 좋아지지.
조금?
그래, 그거 먹고 여기 울상으로 나간 사람 없다니까. 야, 진짜 이건 누가 만들었는지 진짜 기가 막히다. 나도 막 기분이 막 좋아지려고 하는데. 나이스!
오케이.
오늘 안 늦었고 웬일이고?
너무 많이 늦었다 그래.
근데 왜 그렇게 막 허걱거린데?
다음을 위해서.
사람을 칠 수 있어 내가. 어? 야, 어디가? 아, 돈을 내고 가야지 진짜. 아, 월급에서 또 까이겠네.